인물 중심 기업 분석 CEO 톡톡. 안녕하십니까, 곽보현입니다. 그 이번 시간은 구체적으로 SK그룹의 계열사들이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태원 회장이 그 올해부터 계열사 성과평가에서 사회적 가치 창출을 오십 퍼센트나 그 성과에다 반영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최태원 회장이 계열사 평가와 최고 경영자 평가 가운데 굉장히 큰 부분을 사회적 가치를 얼마나 많이 창출했는지로 판가름하겠다고 하니 각 대표이사들은 이를 찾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전에는 경영만 잘해서 이윤을 많이 남기면 되는데 이제 큰 과제가 하나 더 생겼네요. 계열사들이 어떻게 다 잘하고 있나요?
박정호 SK텔레콤 사장은 이천십팔 년부터 고객가치 혁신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당장 금전적 손해를 입더라도 고객이 좋아할 만한 요금제로 전환하겠다는 것입니다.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 밖에 또 다른 활동들이 있나요?
네, 또 에스케이텔레콤은 전국 대리점 천여 곳과 와이파이 장비 이백여 곳에 공기질 측정 센서를 설치해서 미세먼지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요. 김준 SK이노베이션 사장은 올해 신년사에서 녹색 혁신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공정에서 발생되는 폐열과 소각열을 활용하는 방안을 찾았고요. 전기차 배터리나 소재 사업에 힘을 싣는 것도 친환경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다고 말합니다.
SK그룹 실적을 책임지고 있는 SK 하이닉스, 여기서는 어떤 그 사회적 가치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나요?
반도체 생산 과정에서 물을 사용하지 않고 유해가스를 처리하는 스크러버를 도입한 뒤 하루 평균 칠만 구천 톤의 물 사용량을 감소시킨 것으로 유명합니다.
각 계열사들이 뭔가 애를 쓰면서 좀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 이거 정말 사회적 가치다, 이렇다 할 것은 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부 계열사에서는 좀 문제가 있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것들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SK건설인데요. 그 안재현 SK건설 사장은 지난해 라오스 댐 그 붕괴 사건이 있었고, 최근에는 그 하청업체 노동자 사망 사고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전전긍긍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안 그런가요?
SK그룹이 사회적 가치 성과를 발표하는 날에 SK 건설 현장에서 하청업체 노동자의 추락 사망 사고가 함께 전해졌습니다. 사회적 문제로 불거진 위험의 외주화와 맞물려 SK 사회적 가치 창출의 의미를 더욱 깎아내렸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또 그리고 지난해 칠월에 발생한 라오스 댐 붕괴 사고에 대해서 SK건설 쪽에 좀 책임이 있다, 이런 식의 라오스 정부의 국가조사위원회의 발표도 있었는데,
그 발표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엄청난 후폭풍이 예상되는 만큼 안 사장은 SK건설의 책임이 아니고 자연재해였다는 라오스 정부 차원의 재조사를 이끌어내야 되는 절실한 상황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최태원 회장이 라오스 현장에 가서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구호활동에 나서야 되지 않았나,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물론 그 SK 내부에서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국민들에게 진실로 다가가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말이죠. 먼저 가서 내가 잘못했다, 이걸 인정하는 거 아니냐, 이런 또 부정적인 그 의견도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사회적 가치까지 고려한다면 당시에 그 최태원 회장이 라오스 현장에 가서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구호활동에 나서는 게 필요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최태원 회장의 사회적 가치 한마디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태원 회장의 사회적 가치는 설익은 감이라고 하겠습니다. 설익은 감처럼 아직은 떫은 맛이 나는 어설픈 상황이지만 단기간 성과에 연연해 하지 않고 꾸준한 추진으로 장기적 열매를 만드는 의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최태원 회장의 사회적 가치는 바로 원가 요소라고 하겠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말이죠, 몇몇 생색내기 이벤트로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기업의 모든 활동에 필수적인 원가로 생각해야 한다는 바로 이 점입니다. 에스오, 바로 그 사회적 기여 비용을 집어넣어서 모든 기업 활동은 반드시 이 사회적 가치를 담고 필수적 내용으로 해서 기업 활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때로는 말이죠, 적정 이윤은 지키고 그리고 사회적 가치 비용도 들어가면은 나머지 비용을 줄여야 되는 그런 담금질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직 SK그룹은 이 단계까지는 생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은 무섭습니다. 아주 정확히 합니다. 단순히 일시적 행사만 하고 사회적 가치 구호만 외치는 것인지, 진정성 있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지 국민들은 정확히 합니다. CEO 톡톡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